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때 학교 계단 찍고 이번에는 아오오니 삼 점 영 버전을 해보겠습니다. 저 삼 점 영 버전 해봐서 알아요. 시작. 아, 렉 먹어. 어, 됐다. 그 빵돌이가 나왔어요. 빵돌이, 빵돌이. 귀여운 놈. 툭툭 툭 툭. 살고 있던 집에서 걸어서 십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는 산의 빈 집. 언제부터 그곳에 있었는지 누가 산지조차 모르는 그 저택에는, 아, 왜 이게 떠? 괴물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다. 조진지. <laughs> 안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한데? 이, 이봐, 이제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laughs> 떨고 있는 거야? 으이. 어, 어이, 그, 그만 돌아가자. 바보 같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괴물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어, 어이, 히로시, 조심하라고. 잠시만요. 에, 반디캠이, 에놈. 네, 이놈. 됐어. 접시가 깨져 있다. 번역이 안 돼, 안 돼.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번역이. 번역이 안 돼. 일본어야. 연. 물음표 느낌, 아니, 느낌표 물음표? 돌아간 건가? 안 열려. 여기까지는 누구나 아실 겁니다. 아오니를 안다면은. 어? 안 나오네? 덜컹까지 해야 되나? 끼우와? 데데데데데데. 타케시? 데데데데데데. 다른 애들은? 데데데데데데. 점점점. 밥팅 같군. 저런 밥팅을 봤나? 저런 미친놈을 보았나? 어디서 저런 쓰레기를 봐가지고. 어허.
이럴 때 좀 소름 끼쳐. 님들 다 알고 계실 테지만 여기서 이거 연타로 계속 해주면은 이때 딱 들어가진, 딱 들어가지고 여기서 이거 문짝에 피가 흘러요. 이 새끼가 내가 샤워하는 걸 훔쳐봐, 찰싹! 싸다기 한 대 때렸는데 피가 나. 대박적으로. Game over. 일단 저긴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오니의 아오오니 그림자를 봤으면은 여기로 고고싱. 빰빰빰 빠람 빠람 빰 빠라바라빠라빠라빠라빰 빠라빰 빠람 빠라바람 아라나나나나나나. 도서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아이템 얻으면 무조건 세이브 고고싱. 근데 도서실에서 아오니가 대시를 살짝 사용하거든요. 아우, 그때 학교 괴담 때는 막 계단에서 내려올 때 진짜 무서웠는데. 어. 튀어라! 농락. 참으로 쉬워요. 십수와요. 밥팅. 이런 몹쓸 놈을 만나. 튀어야 돼. 농락. 대기. 바보 같은. 잠시 후에 인터뷰도 해보겠습니다. 이런 바보 같은 아오니. 나빠스. 난 이만 가보겠수. 어딜 가! 첫. 다락방 열쇠는 사 층, 왜, 오른, 사 층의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이거 방송을 일 탄부터 이 탄, 일 탄부터 한 사 탄? 사 탄쯤 만들 것 같은데 왠지? 한 사 탄쯤 만들 것 같은데요? 제 방송 한 사 탄까지는 만들 것 같아요. 이거 다 깨는데. 이거 일 탄입니다. 애니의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요즘 마인크래프트에 너무 집착이 되어 있어. 근데 있잖아요, 님들. 여기에 뭐 육 점 이삼에는 뭐 여기가 막 여기만 신기하게 막 깨끗해 보이는데 삼 점 영에선 안 그러네요.
피아노가 있다. 사오구와! 열쇠를 사용했다. 하긴 아이템 사용할 땐 착하게 멈춰주는군. 네, 이번엔 책상 인터뷰. 헛! 안 돼! 오늘은 아오니 씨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아오니 씨, 왜 저를 노, 왜 저를 따라오시는 거죠? 저 이거 제작가가 시켰어요. 제작가? 네, 알겠습니다. 제작가가 시켰나요? 네. 수줍음이 많군요. 이게, 어... 개새끼야, 일로와! 안녕히 계세요. 오니가 귀여워. 에휴. 아까 우리가 어디를 갔었죠? 다락방에서 와가지고 어, 어디로 가, 어디로 왔었지? 응? 나무 상자를 얻고 내려와서 또 어디로 왔지 우리가? 나무 상자에서? 아, 피아노방! 피아노방이 있었구나. 아, 내가 왜 여기로 왔지? 피아노방은 나중에 쓸모가 있습니다. 나중에. 네, 아까 아오니의 그림자가 있던데 문이 열려 있어요. 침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아이템 얻으면 무조건 세이브. 침실은 여기입니다. 여기 가면은 미카가 있어요. 히, 히로시군? 무사했구나. 괴, 괴물이 있어. 난 봤죠. 블루베리 같은 색의 맨몸의 거인이었죠. 정말이야. 모두 봤어. 다른 애들도. 아, 아, 알고 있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여기였어. 다른 어디, 어디론가 가버렸고. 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지. 아, 아니, 안 이상해. 조금도 이상하지 않아. 아니, 겁나 이상해. 여기서 미카가 막 타쿠로, 타쿠로 하잖아요. 이게 힌트입니다, 님들. 타쿠로, 타쿠로 하니까 이게 힌트예요. 힌트, 힌트.
여기서 으아! 아! 오니짱! 거짓말! 나의 신컨으로 너를 따돌려주겠다. 도서실. 에, 도서실에서는 아오니가 가끔씩 대시를 써요. 대시. 인터뷰! 어, 어, 왜 여기를 뚫고 오지? 오, 얘도 이제 천재가 다 돼간 건가? 아오니 씨를 천재로 임명, 인증합니다. 대신 여기는 못 오지. 밥팅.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